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 주시고 또한 천국에 대한 기대를 허락하여 주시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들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바로 이 자리가 하나님 나라인 줄 저희들 또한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삶임을 기억하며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성도가 성도를 서로 사랑하게 하시고 서로를 높여주게 하시며 나는 또 낮아지는 겸손함을 배우게 하여 주시어서 나의 삶을 통하여 또한 내 인생 속에서 만나는 수많은 일들과 수많은 사람들을 통하여 예수가 드러나는 그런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무거운 짐들과 죄악들을 주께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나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근심들을, 걱정들을, 염려들을 주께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하고 해결하려고 하여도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그 많은 문제들 내가 해결하려 애를 쓰다가 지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올려드림을 통하여서 회복되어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시는 분이시며 나의 삶에, 나의 인생에 진정으로 나타나 도와주시는 도움의 손길임을 기억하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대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말씀을 채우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 1절로 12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한꺼번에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 그들은 학자 에스라에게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지고 오라고 청하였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에스라 제사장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나왔다. 거기에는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모두 나와 있었다. 그는 수문 앞 광장에서 남자든 여자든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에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다. 백성은 모두 율법책 읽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학자 에스라는 임시로 만든 높은 나무 단 위에 섰다. 그 오른쪽으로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가 서고 왼쪽으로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 섰다. 학자 에스라는 높은 단 위에 서 있었으므로 백성들은 모두 그가 책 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에스라가 책을 펴면 백성들은 모두 일어섰다. 에스라가 위대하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면 백성들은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주님께 경배하였다. 레위 사람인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는 백성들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에 그들에게 율법을 설명하여 주었다. 하나님의 율법책이 낭독될 때에 그들이 통역을 하고 뜻을 밝혀 설명하여 주었으므로 백성은 내용을 잘 알아들을 수 있었다. 백성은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두 울었다. 그래서 총독 느헤미야와 학자 에스라 제사장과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이날은 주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도 말고 울지도 말라고 모든 백성을 타일렀다. 느헤미야는 그들에게 말하였다. 돌아들 가십시오. 살찐 짐승들을 잡아 푸짐하게 차려서 먹고 마시도록 하십시오. 아무것도 차리지 못한 사람에게는 먹을 몫을 보내주십시오. 오늘은 우리 주님의 거룩한 날입니다. 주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기는 법이니 슬퍼하지들 마십시오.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달래면서 오늘은 거룩한 날이니 조용히 하고 슬퍼하지 말라고 타일렀다. 모든 백성은 배운 바를 밝히 깨달았으므로 돌아가서 먹고 마시며 없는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을 나누어 주면서 크게 기뻐하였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제 느헤미야 8장에서는 유다 백성들이 모든 성벽을 이제 완공을 하게 됩니다. 성벽을 다 완공하고 나서 자발적으로 모든 백성들이 이제 에스라를 찾아오죠. 그래서 에스라에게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달라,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 달라라고 이제 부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성전을, 즉 교회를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께 입당 예배 드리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것과 마찬가지예요. 성벽을 완공했으니 하나님께 우리 같이 예배합시다. 하나님 말씀을 들읍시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1절 보니까 모든 백성이 다 하나도 빠짐없이 수문 앞 광장에 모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이제 남자든 여자든 율법책, 글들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은 모두 다 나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새벽부터 정오 12시까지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율법책을 낭독하면서 사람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이 율법책을 알아듣는 사람들도 있고 못 알아듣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율법책의 의미를 확실하게, 한마디로 에스라는 율법을 그대로 읽은 거고요. 중간중간 사람들 군중 속에 섞여 있었던 이제 제사장들이라든지 혹은 레위 사람들이 율법을 해석해서 그게 어떤 의미인지 백성들에게 좀 쉽게 설명해 주는 일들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책을 읽거나 설명도 해야 되니까 시간들이 더 많이 걸렸겠죠. 그래서 그런 과정, 그런 일들을 하게 되면서 백성들이 율법에 대해서 깊이 있게 깨닫게 되고 자신들이 어떻게 삶에서 율법을 적용하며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도 레위 사람들을 통하여서 자세하게 듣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율법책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대하다 보니까 그들에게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 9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있었다. 모두 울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모두 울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되니까 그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니까 그 말씀 앞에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 사람인지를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대하니까 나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슬피 울며 죄송한 마음과 또한 부끄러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울게 되는 거죠. 오늘 느헤미야 8장에 나와 있는 모든 유다 백성들의 모습 속에서 그들은 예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와 같이 주일 예배를 드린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 유다 백성들 모두는 이 순간에 하나님 말씀을 너무나 사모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너무나 듣고 싶었고 그 말씀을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학자 에스라가 율법책을 펴는 순간 모든 백성들이 일어났다 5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느헤미야서 쭉 공부하고 나서 우리도 이 당시 유다 백성들처럼 말씀 읽을 때 다 같이 일어납시다 하고 주일 예배 일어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모습이에요. 말씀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 에스라가 말씀을 읽으려고 책을 펴는 순간 모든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아멘으로 응답하고 어떤 이들은 얼굴을 땅에 엎드려고 대고 엎드리는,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일들을 하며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귀 기울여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역사는 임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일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그 말씀을 내가 잘 듣고 나에게 허락되어진 말씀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 귀 기울여 듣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예배들 속에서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일까? 우리 교회에게, 우리 가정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일까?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말씀을 귀 기울이며 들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화려하고 교회 예배가 화려하며 모든 것들이 잘 준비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끼쳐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우리의 마음가짐으로 그 앞에 서면 그 예배가 정말 어느 큰 교회의 아름답고 멋진 예배는 아닐지라도 조금은 부족하고 약하고 조금 작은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또 때로는 답답한 그런 상황 속에서 듣는 말씀이다 할지라도 그게 은혜가 되더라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간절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은혜를 받느냐 안 받느냐가 나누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하나님께 예전에 군대 가기 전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전혀 어려움이 없었던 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군대에 들어가야 되니까 고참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교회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를 가겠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교회를 힘들게 힘들게 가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가게 돼서 그 교회가 작은 교회였어요. 조그만 교회였는데 그 교회에 먼저 갔는데 아직 사람들이 오기 전인 거예요. 오기 전에 같이 먼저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예배 시작하면서 사도신경을 먼저 읽었습니다.
사도신경을 외우는데 그렇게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그 사도신경의 말들이 우리가 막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말들은 아니잖아요. 조금 딱딱한 말들이기도 하고 우리가 습관적으로 외우는 말씀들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도신경을 같이 읽는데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그만큼 예배에 대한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예배를 드리기가 어려웠으니까요. 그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니까 그 마음에 감정이 북받치고 그 사도신경을 읽는 게 너무나 은혜롭게 저에게 다가와서 눈물이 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간절함이 있고 사모함이 있으면 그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마음가짐을 가지려 항상 준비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하고 예배 속에서 그럴 때에 우리에게 은혜가 끼쳐지는 거예요. 아무리 예배가 잘 준비되어지고 말씀이 잘 화려하고 예배 모든 것들이 잘 짜여져 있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준비되어져 있지 않으면 예수님이 오셔서 설교해도 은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에 준비된 것이 너무도 중요한 거죠. 이 당시 느헤미야 시대 8장 말씀 속에서 유다 백성들은 말씀을 너무나 듣고 싶고 사모했습니다. 율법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마치 나의 마음을 찌르는 그러한 것 같은 그런 기분들을 들으며 하나님께 철저하게 회개하며 눈물로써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거죠. 그렇게 예배를 사모하는 자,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에게는 마음을 뜨겁게 하는 은혜가 찾아오게 되면서 눈물이 쏟아지게 됩니다. 그게 회개의 눈물일 수도 있고요. 감사의 눈물일 수도 있으며 또한 여러 가지 감정들이 섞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감정이 섞인 눈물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에스라와 수많은 제사장들이 또 느헤미야도 오늘은 주님의 날이니까 슬퍼하지 말고 먹고 마시며 여러분들 기뻐하십시오 라고 권면합니다. 이것도 예배랑 영적으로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큰 은혜를 받으면 눈물이 쏟아지는 감동을 받게 된 후에 찾아오는 것은 기쁨이다라는 거예요. 기쁨으로 그게 변화되어진다는 거죠. 그 은혜가 하나님께 회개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쏟거나 혹은 여러 가지 일들로 하나님께 눈물을 쏟지만 그 다음 과정, 그 다음 단계는 내 마음에 있던 모든 죄들이 씻겨져 나아가는 그 영적인 해갈, 해소함을 통하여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며 기쁨으로 넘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에게 찾아오는 두 번째의 은혜가 기쁨이 넘친다라는 거예요.
기쁨이 넘치니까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과 먹을 것을 나누면서 서로 기뻐하고 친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경우 나의 마음속에 하나님 은혜가 가득 채워지게 되고 그 채워진 은혜의 감동과 회개의 눈물이 쏟아지게 되며 그것이 기쁨으로 연결되어지고 이웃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친교하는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세워지는 놀라운 일들이 함께 연결되어지는 영적인 흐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자들이 예배 모이고 예배를 통하여서 날마다 은혜가 넘쳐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때로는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그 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기쁨이 넘쳐 성도가 성도를 사랑하고 먹을 것을 나누어 주고 성도의 형편을 돌보며 정말 건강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일들이 우리 교회에서 바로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의 시작은 무엇이었습니까? 말씀을, 예배를 사모하는 것. 이게 되니까 나머지 것들이 주르륵 연결이 되더라는 것. 그렇다면 내가 먼저 가져야 하는 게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이어야겠죠. 우리 교회가 그러한 일들에 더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잘 짜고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우선되는 것은 교인들에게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는, 이렇게 줄 수 있도록 돕는 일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줄 수 있도록 그들을 권면하고 그들과 함께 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예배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일들을 더 많이 하게 하고 그를 통하 그렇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예배는 은혜스러워지게 되는 것이고 예배를 통하여 나의 삶에 기쁨이 넘쳐서 그 기쁨 때문에 나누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이게 결국에는 천국이죠. 아까 말씀 찬양으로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 가운데 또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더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해야 되겠다 라는 마음으로 이번 주일을 기도로서 한번 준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오늘 주일 예배는, 이번 주일 예배는 다르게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런 마음들을 준비하고 제가 토요일부터 주일 예배를 준비해야 합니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예배를 토요일부터 준비한다는 건 뭡니까? 예배를 사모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생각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 중요한 사람을 다음날 만난다고 한다면 내일은 무슨 옷을 입을까? 내일은 점심을 어디 가서 대접을 할까? 어디 갔다 어떻게 갈까? 몇 시에 몇 시부터 이렇게 움직일까? 계획을 정해놓지 않습니까? 그 만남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내가 아니까 하나도 틀림없게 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준비하는 거예요. 자기 전에 내일 아침에 빼놓지 않게 다 챙겨놓고 옷 뭐 입을까 다 정해놓고 그 다음에 사람 중요한 분 만나러 가지 않습니까? 하나님 예배 드리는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주일 예배 갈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옷을 입고 갈까? 헌금을 내가 잘 준비해가지고 성경책에 꽂아놓고 제가 헌금을 해야 되겠다. 또 예배 시간에 내가 맡은 일들 잘 하기 위해서 내가 뭘 빼놓고 있지? 이러한 마음으로 토요일을 준비한다면 주일 예배가 은혜가 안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가 기쁜 자리가 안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우리 마음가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는 이번 토요일 혹은 오늘부터라도 하나님을 더 기억하며 이번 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한번 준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분명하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크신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기쁨을 허락하여 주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마음을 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8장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과 예배를 사모할 줄 알았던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니까 마음의 감동이 찾아오고 은혜가 넘쳐서 하나님께 감동의 눈물, 회개의 눈물, 감사의 눈물을 쏟게 되고 그를 통하여 기쁨의 자리까지 연결되어지며 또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까지 같이 묶여져서 일어나는 일들을 함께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온타리오 연합감리교회가 바로 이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그런 교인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리, 정말 세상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자리, 내가 먼저 마음으로 준비하게 하시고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미리미리 준비하고 아버지 계획하게 하여 주시어서 주일 예배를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드리게 된다면 분명히 놀라운 축복으로 놀라운 은혜로서 우리에게 그 예배가 찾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마음을 주님 변화시켜 주시고 내가 주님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간절한 마음을 또한 허락하여 주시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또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렇게 하는 것은 결국 나의 기쁨, 내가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놀라운 축복으로 이어지게 됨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며 예배 자리에 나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주일 예배는 은혜와 감동이 가득하고 사랑과 나눔과 헌신이 가득한 귀한 주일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부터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